네, 오늘은 저희가 대림대학교 사무행정학과 모의 면접을 한다고 해가지고 수암관을 가고 있고요. 올라오면서 느꼈는데, 높긴 높거든요? 근데 나무도 많고 에스컬레이터도 되게 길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맞아.
그치?
진짜.
에스컬레이터가 있어가지고 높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올라오는 게. 안 돼. 모의 면접이라고 해서 나는 옷을 되게 후질근하게 입고 왔는데, 아니, 옆에
그니까. 아니, 지금 나랑 완전 이거 지금 상의만 보이는데 이거 바지를 진짜 보셔야 돼요, 바지를. 나 진짜 오늘 나 또 너 딱 처음 왔을 때 스태프라서 이렇게 입고 온 줄 알았어.
아니, 안 돼. 여기서 편하게 입고 오라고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왔는데, 이러면 나만 너무 좀 차이 날 것 같은데, 이거.
면접 올 때는 그래도 옷을 조금 <laughs> 깔끔하게.
근데 지금 거의 다 왔는데, 모의 면접 이어도 살짝 떨리긴 하네요.
어,
무슨 질문이 올지도 모르겠고,
진짜 무슨 질문 올 것 같아?
모르겠다. 밥 먹고 왔어?
보기 전에는 긴장하니까 무조건 먹어줘야 돼.
아니, 나 면접 보기 전에 항상 초밥 먹잖아.
아, 초밥?
내 이따가 자세히 얘기해줄게, 초밥 이거.
초밥 막 너무 많이 먹어서 체할 정도로 먹는 건 아니겠.
진짜 나 지금 살짝 얹힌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면접 보기 전에는 항상 컨디션 관리를 제대로 합시다.
네, 지금 이렇게 수암관에 다 왔거든요? 네, 그러면은 면접 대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면접 어떨 것 같아?
나 어제? 어제 아니지. 일주일 전부터 너무 떨리는 거야. 진짜 잠도 안 오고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계속 생각만 하는데 잘 생각도 안 나고 그래서 너무 어렵게 나올까 봐 좀 긴장돼.
근데 면접 질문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 아무래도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 신입생들 면접 본다 했거든, 이걸로.
오,
그래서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 면접 뭐 나올까, 질문?
질문? 일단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 같은 거는 보통 물어보잖아.
그러면은 약간 면접 들어가기 전에 팁 같은 거 있어? 내가 저번에 되게 감명 깊게 봤던 영화에서 막 주인공이 막 중요한 장면에서 막 자기 사진 보면서 막 가슴 두들기고 막 들어가더라고.
응.
그래서 그거 본 이후에는 약간 뭐 중요한 발표를 하거나 약간 좀 면접 같은 거 볼 때 딱 직전에 사진 보면서 할 수 있어 거기 딱 들어가면은 약간 긴장감도 풀리더라고. 내가 주인공이 된 느낌? 그래가지고 이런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나는. 근데 주변에서 좀 이상하게 보더라, 친구가.
오. 아마 그 뒤에 그 면접관이 이런 모습으로 보겠구나 이거를 딱 설명을 해줬으면 다른 친구들도 어? 그럴 수 있겠다 싶었을 텐데 <laughs> 너 그거 안 말해줬지?
그거 말해주면은 약간 간지가 안 나. 아무 말 없이 하고 딱 들어가면은 진짜 주인공이야, 내가.
이제 모의 면접 지원할 학생들 이제 입장하실게요. 이제 면접 번호 부여해드리겠습니다. 1번 왼쪽 가슴 위에 붙여주시면 되세요. 네, 왼쪽 가슴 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이제 면접 보러 가고요. 이따가 면접 잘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의 면접을 다 끝냈고요. 이제 다시 깔라고 안양역 가고 있습니다. 오늘 모의 면접 어땠어?
면접?
피드백이랑 다 해주셨잖아.
처음엔 긴장했지. 근데 솔직히 난 피드백 해준 게 제일 좋았어. 그러니까 내가 면접 보면서 그렇게 크게 신경 못 썼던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딱 객관적으로 직면하게 되는 순간이니까 그게 되게
응. 아, 근데 여기 학교는 진짜 아까 올라올 때도 느꼈는데, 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쉴 공간도 많은 것 같고.
맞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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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벤치.
여기 있는 곰돌이가 귀여워, 곰돌이.
아, 저 곰보다 내가 좀 더 귀엽지.
뭐?
아, 저 크기만 크고 저거.
곰보다
응. 여기 가을에 막 단풍 피고 그러면 진짜 밖에서 밥 먹기 좋겠다.
아, 뭐. 응. 지금은 좀 더워서 그런데
응.
이제 날씨 좀 괜찮아지면은 여기서 먹으면 되게 약간 경치?
어.
아, 경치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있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보일라나?
아니.